르노의 대표 해치백 클리오의 국내 출시 겸 포토세션이 오월 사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 가로수길의 체험형 브랜드 스토어 아뜰리에르노 서울의 L'Atelier Renault 서울에서 이루어졌다. 르노 클리오는 젠젠과 인텐스 아이엔티이엔에스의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되며 출시 가격은 젠젠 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이천이십만 원, 인텐스 아이엔티이엔에스 이천삼백이십만 원에서 이천삼백오십만 원이다. Q 이천십팔 파리 모터쇼에 오 세대 클리오가 나온다. 지금 출시하는 모델 다음 세대다. 스파이샷도 포착된 바 있다. 오 세대가 아닌 사 세대를 가져온 이유는 무엇인가? A 오 세대 클리오가 파리 모터쇼에서 나올 것이라는 이야기는 유럽 언론들의 예측이다. 이번에 출시한 클리오는 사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이다. 오 세대가 파리 모터쇼에 등장한다고 하더라도 유럽 출시 이후 국내까지 들여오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이다. 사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디자인과 동력 성능 팔십팔 마력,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 M이 출중한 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한다. 이 년 전 서울 모터쇼에서도 많은 호응이 있었고 물량을 확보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 터라 출시가 다소 늦었다는 점은 인정한다. 하지만 고객들의 차량 인도 시간을 줄이고 만족을 끌어올리기 위한 준비 과정이 착실했다는 점을 알아주길 바란다. Q 해치백의 무덤. 흔히 이 클래스의 소형 차급 특히 해치백들이 그동안 한국에서 고전했기 때문에 붙었던 별칭이다. 현대차 아이 삼십 뚜렷한 성과를 거두지 못한 시장인데 클리오는 어떤 대책이 있나? A 소형 차급의 해치백들은 동력 성능이 뛰어나지 않아 보이지만 일단 주행을 해보면 밸런스도 뛰어나고 달리는 맛이 상당하다. 현대차는 아이 삼십을 출시할 당 우리는 유러피안 디자인과 동 한국이 해치백의 무덤이라고는 하지만 제대로 된 상품과 홍보 그리고 고객 체험이 동반되지 않았기에 아쉬움이 남은 것이다.
르노는 에프원 레이스에서 얻은 한국에서 해치백으로 성공한 차는 폭스바겐 골프뿐이다. 혹시 골프가 누렸던 수입차 프리미엄 효과를 클리오에 투영시키고자 로장쥬 마크를 선택한 것인가? A. 폭스바겐 골프의 성공은 국내 시장이 해치백의 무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훌륭한 사례다.
르노 클리오가.
폭스바겐 골프를 생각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르노 삼성으로선 앞으로 국내 생산 후 판매하는 라인업은 에스엠과 큐엠이라는 기존의 브랜드로 수입해서 판매하는 것은 로장쥬 마크를 붙인 르노 브랜드로 판매할 것이다. 투트랙 전략을 세운 셈이다. 클리오는 그 첫 모델이다.